자기야, 내일 은행 가야 하는 거 알지? 대출 서류 준비한 거 제출해야 돼. 그래야 심사받고 제 날짜에 계약하고 들어갈 수 있어.
알지? 아예 내일 반차 쓸 거라고 회사에 이야기해놨어. 걱정하지 마.
드디어 우리도 집이 생기는구나. 2년마다 눈치 보면서 이사 안 다녀도 되고 얼마나 좋아. 하준이도 우리 집 생겼다고 엄청 기뻐하더라.
당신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아무것도 없는 나한테 시집와서 8년 동안 이사만 3번 다녔네. 집이 없는 게 이렇게 서러운 일인 줄 알았으면 젊었을 때 돈 많이 모아두는 건데.
됐어. 뭘 이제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해. 당신만 돈 없었나? 나도 아무것도 없이 결혼했지 뭐. 그래도 우리가 늦게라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야. 우리 둘 다 마흔 전에 집 산 것만 해도 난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
그러게, 진짜 우리 둘 다 고생 많이 했다.
하준이도 고생했지. 돈 없는 부모 만나서.
그래, 하준이까지 우리 세 식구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앞으로는 행복한 꽃길만 걷자.
집 하나 샀다고 꽃길은 무슨, 앞으로 갚아야 할 대출이 산더미인데.
그렇긴 하지. 아직 절반은 은행집이나 마찬가지네. 아, 맞다. 우리 엄마가 어제 전화하셨는데 우리 집 사는데 선물 뭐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더라.
선물? 어머님이? 웬일이래? 마음은 감사한데 우리가 살림살이도 다 있는데 별로 필요한 것도 없어. 그냥 그 돈 아껴서 어머님 맛있는 거 드시라고 해.
1,000만 원 안에서 뭐든지 사준다고 하시더라. 냉장고, TV 필요한 거 있으면 말만 하래.
1,000만 원? 진짜? 어머님이 무슨 돈이 있으셔서 1,000만 원이나? 아니, 지난달에도 용돈 하루 늦게 보냈다고 난리 나셨잖아.
글쎄, 모아둔 비상금이라도 있으시겠지. 아들이 집 산다고 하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으신가 봐. 당신 뭐 필요한 거 있어?
난 진짜 없어. 괜찮으니까 어머님이 갖고 계시다가 필요한 곳에 쓰시라고 해.
그래도 해준다고 할 때 받는 게 좋지 않을까? 괜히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
서운해하시는 것 같으면 당신이 알아서 적당한 거 이야기하고 말아. 대신 100만 원 이하로 달라 해. 어머님한테 비싼 선물 받는 거 부담스러워.
에이, 무슨 말을 또 그렇게까지 해?
진짜야. 내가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뭔가 선물 받았을 때 끝이 좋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옛날에도 수입 화장품 안 쓴다고 하시면서 나한테 주더니 석 달이 지나서 다시 돌려달라고 하셨잖아. 괜히 잘 쓰지도 않는 화장품 받았다가 생돈으로 70만 원 물어드린 거 생각하면 아직도 피가 거꾸로 솟아.
그래, 그래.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안 좋은 감정 있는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번엔 그런 거 아닐 거야. 아무튼 내가 잘 이야기해볼게.
알겠어. 나도 괜히 화부터 내서 미안해. 저희 시어머니는 결혼할 때부터 아무것도 안 해주시더니 아버님 먼저 돌아가신 이후로는 매달 용돈을 꼬박꼬박 받아오셨어요. 혼자 사는 어머님 생계가 걱정되어 다소 무리한 요구도 웬만하면 들어드렸죠. 처음에 30만 원씩 드리던 용돈도 작년부터는 50씩 달라고 하셨어요. 만약에 저희 부부의 월급날이 주말이 끼는 바람에 원래 용돈을 드리기로 한 날짜에서 하루라도 미뤄지면 득달같이 전화를 하셔서는 죽이네 살리네 자기를 무시한다며 난리가 나는 분이셨죠.
어쩜 저렇게 해준 거 하나 없이 달라고만 할까 싶을 정도였는데 저희가 집 산다고 하니 1,000만 원어치 선물을 해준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나중에 후환이 두려워 받기 싫었지만 대놓고 거절하면 그거 나름대로 문제 생길 것 같아서 남편에게 맡겼는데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며칠 전에 어머님이 선물해주겠다고 하신 거 어떻게 됐어? 잘 해결된 거야?
아, 그게 말이지. 선물 필요 없다고 하니까 그냥 돈으로 주시겠대. 우리 집 잔금 치를 때 보태라고 하시더라.
뭐? 대출도 잘 나오고 아무 문제 없는데 갑자기 돈을 왜 해주신다는 거야? 그냥 됐다고 해 다시 돌려드려.
이미 받았는데 어떻게 돌려드리냐?
벌써 받았다고? 나한테 상의도 없이 어머님 돈을 왜 덥석 받아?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내 계좌로 이체해 주셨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우리 이사할 때 예비비로 쓰던지 하자. 아니면 대출 1,000만 원 덜 받아도 되니까 좋은 거잖아.
어머님한테 돈 받는 거 부담스러워. 한두 푼도 아니고 1,000만 원인데.
혹시 엄마가 뭐라고 하면 다시 돌려드리면 그만이야. 뭘 걱정하고 있어?
그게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될까 모르겠네. 어머님 돈은 왠지 받으면 안 될 것 같아.
괜한 걱정하지 마. 그냥 주는 건 받고 문제 생기면 돌려드리면 돼.
그럼 일단 그 돈 나한테 맡겨. 남편은 문제 없을 거라며 호언장담했지만 겨우 새 집으로 이사 들어온 지 2달 만에 제 생각대로 문제가 터지고 말았어요. 어머님이 주시는 걸 잘못 먹으면 무조건 탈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아무런 꿍꿍이 없이 호의를 베푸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이제 나도 나이를 먹나 보다.
네? 어머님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환갑이 넘으니까 혼자 밥해 먹는 것도 힘들고 이렇게 혼자 살다가 갑자기 아프기라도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야.
어머님 아직 정정하시잖아요? 아픈 곳 하나 없으시면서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얘 말하는 것 좀 봐. 너는 내가 아픈지 안 아픈지 어떻게 알아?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무릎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몸에 성한 곳이 하나도 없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말인데 너네 집에 방 하나만 비워다오. 어차피 방도 세 개라서 하나 남잖아.
저희 집의 방이요?
그래, 이제 혼자 사는 게 적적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 손주 보는 재미로라도 살아야지.
죄송한데 저희 집은 안 돼요. 방이 3개라곤 해도 하나는 서재 겸 창고로 쓰고 있어서 남는 방이 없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비우라고 하면 비우는 거지. 무슨 말이 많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어머님 모시고 살 생각이 없어요.
좋다고 내 돈 받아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같이 살기 싫다는 거야?
제가 언제 어머님 돈을...
그럼 너가 내 돈 안 받아갔어? 집 살 때 돈까지 내가 보탰는데 당연히 들어가서 살 권리도 있는 거지.
결국 이렇게 나오시려고 그러셨군요. 정말 안 그러시길 바랬는데 어떻게 제가 예상한 것에서 한치도 벗어나질 않으세요?
뭐야, 너 지금 시애미한테 무슨 말버릇이냐?
사실 어머님이 주신 돈 제가 그대로 갖고 있었어요. 어머님이 이렇게 나오실 줄 알고 한 푼도 안 썼거든요. 지금 바로 계좌로 보내드릴 테니까 다신 그런 이상한 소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 지금까지 이런 생각 갖고 있었으면서 감쪽같이 나를 속였던 거야.
제가 언제 어머님을 속였어요? 이상한 속셈으로 속일 생각을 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잖아요? 아무튼 지금 어머님 계좌로 이체시켜드렸으니까 확인해보세요. 1,000만 원 제대로 들어간 거 맞죠?
그래, 잘 받았다.
앞으로 어머님이 주시는 건 절대 받을 생각 없으니까 괜한 생각 마시고 어머님 다 쓰시면서 사세요. 제가 조금 너무했나 싶기도 한데 어머님 주머니에서 1,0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시겠다고 할 때부터 사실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절대 공짜는 없는 분이시고 주면 반드시 그 이상 받아낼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 언제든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저한테 호언장담을 했던 남편도 막상 2달 만에 어머님이 이러시니까 입을 꾹 다물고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어머님 나이 더 먹으시면 모시고 살라 할까봐 은근히 걱정이었는데 차라리 이번에 이런 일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저도 당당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었고 앞으로 절대 하늘이 두 쪽 나더라도 어머님 모시고 같이 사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